팔짱을 탁 끼고 며느리랑 아들 좀 떨어뜨려 달래. 근데 안 됐대. 그냥 싫다는 거야, 며느리가. 나 보다 보다 처음 봤어. 밥 먹는 것도 밉고 쳐다보는 것도 밉대. 그냥 무조건 싫대.
선생님, 이번에는 선생님 이때까지 점사를 많은 손님들을 보셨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중에서 가장 어이없었던 손님이 있었나요?
있어. 얼마 전에 보다 보다 처음 봤다. 자, 손님이 왔어. 팔짱을 탁 끼고 며느리랑 아들 좀 떨어뜨려 달래.
떨어뜨려 달라고요?
응, 안 살게 좀 해달래. 굿을 여덟 번을 했대. 떨어뜨려달라고. 근데 안 됐대. 그래서 구타라는 얘기는 하지 말래. 그래서 내가 엄마 내가 구타라고 했어요? 그랬어. 무조건 안 살게 하는 방법이 있냐 이거야. 그래서 어? 엄마 왜 떨어뜨리려고 하냐. 그냥 싫다는 거야, 며느리가. 나 보다 보다 처음 봤어. 며느리가 지금 엄마한테 해를 끼치는 것도 아니고 아들한테 해를 끼치는 것도 아니고 아들 딸 낳고 잘 사는데 왜 떨어뜨리려고 하냐. 그냥 밉다는 거야. 밥 먹는 것도 밉고 쳐다보는 것도 밉대. 그냥 무조건 싫대. 그래서 엄마 정신이 이상했나 보지. 엄마 점사 못 보겠다 그랬어 내가. 왜 그 엄마랑 이제 어? 이유 없이 미운 이유. 자, 우리가 띠나 뭐 이렇게 사주를 놓고 이렇게 보면 원진이나 뭐 상충이 있다고 그러잖아. 어, 띠 이렇게 보면 원진은 진짜 말 그대로 원수 같은 살이야. 어, 자, 그 엄마랑 며느리랑 그게 있긴 해. 그지만 아들이랑 같이 사는 거잖아, 그치? 그리고 또 잘해 며느리가. 어, 얘기를 들어보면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못 살게 할 게 아니라 엄마하고 그 며느리하고 원진을 풀어야 되는 거야. 근데 뭐 굿은 허건날 했다는데 안, 안 떨어져. 아들하고 잘 살고 있는 아들하고 합의된 아들하고 어? 계속 떨어뜨리라고 하니 인간이 참고 살면 살아. 그 사람들 많아 되게. 어. 본인이랑 풀었어야지. 아들하고 잘 살고 있는 아들하고 합의된 아들하고 그게 되려면 되겠어? 안 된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엄마하고 아, 며느리하고 풀어야 된다. 그런 얘기는 말을 없었다는 거야. 그래서 비방을 했다는 거야. 뭐 비방인지 뭔지 뭐를 해가지고 구슬을 뭐 또 얼마 주고 했네. 어? 뭐 유명한 선생님들한테 했네. 뭐 했네. 어. 그 엄마가 왜 부동산, 부동산을 하고 있으니까 돈은 많겠지. 잘 살기 위해서도 굿을 하고 합의 붙이기 위해서도 굿을 하고 하잖아. 어. 난 이해는 가는데 그거를 엄마하고 며느리하고 했어야지 아들하고 맞는 아들하고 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. 응.
방법이 좀 잘못됐다는 거네요.
그렇지. 난 방법이 잘못됐다고 생각해. 잘 살고 있는 아이를 갖다가 어? 굿을 한다고 해서 자 인간이야 엄마. 어? 자 하나가 아무리 어? 뭐 사니 못 사니 하는 살을 갖고 만났어도 하나가 참으면 하나는 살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엄마가 그거를 조금 더 이쁘게 보듬어주고 어, 어, 예쁘게 봐주고 어, 왜 엄마한테 그렇게 잘하는데 잘하는 건 잘한대. 근데 괜히 배기 싫다는 거야. 그건 엄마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. 그러니까 엄마의 좀, 좀 생각을 좀 바꿔라. 어, 얘기해줬어 잘. 그 난 그 엄마가 문제 있다고 생각해. 정신적으로 좀 이상이 있지 않을까? 도와주는 거지. 엄마는 엄마 고집대로만 하는데 자기가 해서 안 되는 게 뭐 뭐 다 됐는데 이것만 안 됐다고. 그 엄마 믿고 살아야지 그냥. 병원이나 가시오 내가 그랬어. 응.